마림. 여기도 내추럴 와인이야 또. 코스. 안녕하세요. 테이스티 코리아 안젤라입니다. 이번에 제가 찾은 곳은 망원동에 있는 비스트로 마림인데요. 마림을 제가 어디서 들었나 했더니 이 타악기 마림바가 생각이 났습니다. 소리가 너무 아름답죠. 이렇게 오케스트라를 넘나드는 마림바처럼 실제 이 비스트로 마림에서는 프렌치나 이탈리아에 한정된 게 아니라 여러 나라의 음식을 다 아우를 수 있는 무국적 술집이자 비스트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
색깔 너무 이쁘다.
코스는 단 한 가지, 1인당 35,000원짜리 코스만 준비되어 있는데요.
껍질을 다 벗겼어.
마리 3코스지 처음에 나오는 아뮤즈부슈까지 포함하고 디저트까지 포함하면 거의 5가지 코스가 나오는 거나 다름없습니다.
반으로 확 잘라야 돼.
지금 보시고 있는 메뉴는 스카치 에그, 그리고 밑에는 포항초가 있는데 이 계란을 쓱쓱쓱 썰어서 프로슈토와 포항초를 같이 얹어서 먹는데 정말 맛있었어요. 두 번째 메뉴는 여수에서 온 돌문어인데 크기가 굉장히 컸고 두툼했습니다. 그리고 조리 과정을 살펴보니까 14시간 동안 폰즈 소스에 절여서 튀기듯이 구웠는데 다리 끝부분이 정말 바삭하고 맛있었어요. 그리고 메인으로는 오리 가슴살과 한우를 선택할 수 있는데 지금 보시고 있는 거는 무항생제 오리 가슴살입니다. 맛이 조금 단조로운 편이어서 플레이팅이나 맛을 좀 더 화려한 걸 추구한다 하면은 이 오리 가슴살을 드시기를 추천해요. 그리고 내추럴 와인 샤뿌를 주문을 했는데 오프너가 너무 신기했어요. 올렸다가 내리면 돌리는 거 없이 그냥 바로 빡!
이렇게 편한 게 있어.
신기하죠? 제가 이제껏 본 와인 오프너 중에서 가장 간편하게 열리는 샷건 모양의 오프너인데 어디서 파는지 아시는 분 알려주세요. 사실 브라우니 디저트로 끝이 나는 게 맞는데 와인이 맛있어서 빠데를 주문을 했습니다. 이거는 닭의 간을 이용해서 만든 요리인데 레드 와인과 정말 찰떡궁합으로 잘 맞아요. 오로지 테이블이 4개밖에 없어서 프라이빗 다이닝 레스토랑 같은 비스트로 마림. 35,000원이라는 가격이 미안할 만큼 잘 나와서 정말 가성비가 훌륭한 곳이었습니다.